안녕하세요. 호갱과 흑우의 역사를 살아온 주간아재 제이입니다. 오늘 리뷰할 물건은 사십만원짜리 코드리스 젠하이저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입니다. 측면에 보면 앱스토어, 구글스토어에 어플리케이션 지원한다는 표시가 있고요. 반대편엔 지원 코덱이 나옵니다. 다 좋은데 나름 플래그십 코드리스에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가 없어서 아쉽네요. 혹시 육십만원짜리 준비하나? 안 보이지만 상단에는 정품 구매 시 이 년 무상 보증이라는 표시가 적혀 있습니다. Unboxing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전날 밤 저고리 풀듯이 조심스럽게.
전 좀 맞아야 해요.
여튼 뭐 조심스럽게 열어줍니다. 새거는 이 까는 맛 아닌가요? 비닐에 보면 보증서가 있습니다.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는 뜻이죠. 자, 보증서 보관을 위해 비닐과 함께 접어줍니다. 빨리 갈 거니까 잘 보세요. 자, 부푼 마음으로 상자를 열면 영롱하네요. 상자 안쪽 윗면도 제품 손상 방지를 위해 마감을 잘 해놨고요. 유닛도 커다란 크기에 심플하고 고급지게 생겼습니다. Cradle은 최초로 직물이 감싸져 있는 형태로 나왔습니다. 유에스비-C 타입을 지원하고 오른쪽 버튼은 배터리 잔량 표시용입니다. 시작 전 안내와 실리카겔이 들어있고요. 섬세하네요. 자, ear tip들도 종류별로 들어있습니다. 케이블 들어있고요. 설명서, 네, 읽으세요. 그래서 cradle 유닛, ear tip 네 쌍, 케이블, 설명서 이런 식으로 구성은 여타 코드리스랑 같네요.
자, 단점부터 가겠습니다. aptX 에이치디 코덱 미지원이 아쉽고 카페 보면 이런저런 초기 불량들을 많이 호소하는 것 같더군요. 큐씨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. 또 역시나 코드리스는 끊겨야 제맛이죠. beamforming 방식으로 마이크는 두 군데를 향하지만 통화 품질은 그렇게 좋진 않고요. 오른쪽만 마스터 유닛이어서 한쪽만 사용할 때 방향을 고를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존 젠하이저 헤드폰과 세팅이 다른 사운드여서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, 장점 가겠습니다. 첫 번째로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편리합니다. 펌웨어 업데이트부터 터치 설정, 이퀄라이저 등 모든 기능이 쉽게 접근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다른 제품들 대비 두 배의 warranty를 보장합니다. 보통 배터리를 내장한 제품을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소비자 친화적이네요. 세 번째로 소리가 제 취향에는 너무 잘 맞아서 탈 코드리스급입니다. 보통 코드리스는 아무리 좋아도 유선을 뛰어넘기 어려운 한계가 있는데 비유하자면 못생긴 애들 중에 제일 잘생겼습니다. 사운드 비교를 위해 흰기를 소환했습니다. 송출기는 엠지텍 사운드 업 텐, 녹음은 줌 에이치 원 엔, 노래는 세용님의 City Night입니다. 자, 모멘텀은 가격은 좀 비싼 감이 있지만 사운드 측면이나 이용 편의성 측면을 따지면 그 돈값을 또 못한다고는 말할 수 없는 이쁜 녀석입니다. 편리성, 음질을 모두 따지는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